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바로 제 고등학교 친구 <laughs> 임도정 씨가 <laughs> 오늘 바로 지금 오늘 아침에 전역을 해가지고 지금 만나러 가고 있어요. 점심 먹을 사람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점심 먹자 해가지고 서울로 바로 불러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부산 여행도 갔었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 영상도 아주 잠깐 잠깐씩 몇 번 나왔었던 친구예요. 그때 한창 부산 갔을 때 피오 닮았다는 댓글이 막 달려가지고 제가 정말 충격을 먹었었던 그 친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가리비남입니다.
뭐라고?
가리비남.
왜 다리미남이야?
가리비남.
가리비남?
벨로에 사람이 없어서 택배로 붙여줬어, 중대장님이.
어. 아, 다른 짐들을?
어, 엄청 많았거든, 책들이랑.
헐. 책?
약간 책을 좋아하니까.
<laughs> 지금 얘가 초밥을 먹고 싶다 해가지고 요요초밥으로 제가 데려가고 있어요. 나도 요요초밥 안 먹은 지 꽤 돼서 오랜만에 먹는 거다, 오늘 먹으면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엄청 얘기하고 지인들도 엄청 데려간 초밥집이거든요. 진짜 초밥 킹이야. 야, 야, 거기 초밥 먹으면은 다른 데서 못 먹어. 지금까지 먹었던 초밥은 초밥이 아니야. 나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놀랬다니까. 나 이 그거 한 삼 년 전에 먹었거든? 나 먹고 진짜 씹는 걸 멈췄어. <laughs> 너무 맛있어서.
근데 나는 진짜 초밥 먹고 싶었던 게 국내에서는 이제 날 음식을 이제 금지를 어, 어, 그러니까 배달이 종종 돼.
어. 먹을 일이 없으니까?
되긴 하는데 이제 초밥 같은 거는 거의 꿈도 못 꾸지.
아, 그래? 맞아. 회 이런 거 못 먹잖아.
음, 어, 육회.
육회 이런 거. 육회 막 이런 거, 초밥 이런 거.
그니까.
요요 참치. 와, 진짜 맛있겠다. 요렇게 맛있겠다.
영호야, 그 초밥 잘 먹었어.
<laughs>
아까 얘기했지만 카메라 앞이니까.
어때? 맛있었어?
근데 잘 모르겠어. 입에서 먹으면 없어지는데 맛을 느껴야지.
<laughs> 역시.
아, 내 멘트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Not bad이었어.
Not bad, not bad.
어, 이제 카페 갔다가 사무실 가서 선반 조립하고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근데 진짜 해가 없네? 야, 근데 구름 개 이뻐. 역시 여름 하늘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사무실 근처 카페 와가지고 옥수수 스콘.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그니까.
요거랑 야채 휘낭시에. 이것도 <laughs> 궁금해. 그리고 커피 두 잔 이렇게 시켰어요. 원래 항상 이 층 올라가서 먹는데 이사 왔네.
여러분 지금 선반이랑 포장대랑 다 도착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하나하나 <laughs> 해야 돼요.
있네요.
선반부터 할래? 큰 거부터?
좋지.
이렇게 포장대부터 조립을 해가지고 요거는 벌써 완성을 했고 이제 선반을 <laughs> 만들 차례예요. 이거는 높이 이렇게 쌓아 올릴 겁니다. 어, 거의 맞아. 들어가?
응. 너무 잘하는데?
어, 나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 네. 야, 나 개 잘하는데?
아, 나 이걸 자랑하려고, 이거 실력 보여주려고.
오. 아니야. 이게, 이, 이게 삼십 개였지?
백팔십이니까 아니지?
이 구멍이.
이거는 크기 아까 거랑 다르잖아.
똑같아. 구십, 구십이니까 이거 두 개 싸면 백팔십이니까.
구십인데 육십, 삼십 개?
그러면 육십 칸인데 나누기 몇을 해야 돼?
아니지.
아니야? 너 이과잖아. 빨리 계산해봐.
삼십 칸에 구십이면 육십 칸에 백팔십, 즉 여섯 개로 나눠야 되니까 삼십 센티미터마다 너는 하나를 놔야 돼, 선반을.
어.
즉 그 말은 그건 필요 없지. 육십 칸이니까 그냥 육, 육으로 나누면 열 칸당 하나씩. 정답. 열 칸당 하나씩 선반 놓으면 깔끔하게.
열 칸당 하나씩?
그렇지.
아. 짜잔! 오, 이렇게 선반도 다 만들고 작업대 이렇게 배치까지 아주 됐습니다. 여기는 컴퓨터가 있고요. 여기는 완전 작업하는 공간이고 여기는 약간 스튜디오처럼 꾸밀 거야.
임도정과 김영화의 합작.
<laughs> 야, 근데 우리 진짜 빨리 끝냈어.
진짜 빨리 하긴 했어.
어, 감사합니다.
사고 있는 네.
고생하셨습니다. 괜찮다. 헐, 완전 실감 안 나. 그리고 불 켜면은 짠!
이어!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여기서 포장을 막 하고 이렇게 옮기고 그 다음에 다시 택배 포장을 하면은 여기서 척척척척 해가지고 택배 샥샥 하고 탁 이렇게. 완전 편할 것 같지 않아? 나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었어.
근데 진짜 좀 전문적인 느낌?
뭐. 어, 약간 나 진짜 좀 사장님 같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물건 쌓을 수 있으니까 이게 개 튼튼한 게 뭐냐면 철제로 돼 있어가지고 한 판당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대.
우와.
괜찮지? 완전 만족.
소감, 소감.
소감?
나와 함께한.
그냥 일사천리. 근데 그냥 뚝딱뚝딱. 근데 진짜 빨리 끝냈어. 우리 얼마 안 걸려. 삼십 분 걸렸나? 두 개 하는데?
그것밖에 안 걸렸어?
삼십 분 더 걸렸어? 어쨌든 <laughs> 빨리 끝났어. 진짜 뭐가 된 느낌이다. 딱 이게 들어오니까. 이제 여기가 점점점 채워질 예정이랍니다.
나도 짠 해줘, 나도 같이.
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 카이미 화이팅! 아, 이제 운동 가야 되네.
꼬리 봐.
야, 야, 야.
콜콜. 어이구 예뻐. 어이구 예뻐. 너 바닥 쳐.
어!
아, 꼬리 미쳤나봐. 여기가 바로 이사온 비주류 작업실이거든요? 성공했죠? 비주류?
앞에 저기 좀 보여드려.
아, 여기 진짜 개쩔어요.
저기 뒤지니까.
아니, 제가 비주류 옆으로 이사를 왔는데 비주류가 여기로 또 이사를 와가지고 거의 바통 터치. 여기 진짜, 아, 나도 얘를 이렇게 나 풀 보면서 하고 싶다.
풀 보면서 하고 싶지?
근데 저희 집은 이런 view 딱 나오거든요.
너희 집 city view잖아.
아니, 바로 놀이터 view, 나무 view.
아, 놀이터 view <laughs> 맞아.
놀이터 view여서 그리고 오 층이어가지고 나무 이렇게 풀숲 촥.
어. 놀이터 놀.
오빠 지금 여유를 즐기고 있는 한 남자 같아요. 그거 콜라예요, 커피예요?
아, 몰라.
<laughs>
제로 슈가.
거울도 왕커. 여기가 비주류만 있는 게 아니라 아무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랑 같이 쓰는 작업실로 돼가지고 이게 아무. 어, 맞아, 이거. 이거 밤에 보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몰라, 밤에 안 봐봐.
<laughs> 아, 맞아. 여기 왜 왔냐면 카이미 쓰리 때 택배를 보낸 게 성남이 아직까지 택배 파업이어가지고 성남 사시는 분들 택배가 다 반송이 된 거예요. 아직까지 도착이 안 돼 있다가. 그래가지고 다시 재배송을 오늘 해드리려고 여기 온 겁니다. 그 전 비주류로 갔는데 택배가 없더라고요. 저 어제 거기 사무실 갔거든요? 어제 도착했다 그래가지고.
어.
근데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여기 택배가 없어요 하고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새로운 비주류로 자동으로 된 거야.
내가 주소를 옮기면 그게 글로 가다가라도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
오, 그래서 오늘 여기 처음 왔어요. 짜잔! 도정이랑 선반을 설치하고 오랫동안이 지났거든요. 인테리어 자체가 저는 좀 천천히 오랫동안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직도 텅텅 빈 <laughs> 사무실이에요. 약간 일 처리는 다 할 수 있게 시스템이 돼 있는데 꾸미는 거 그런 게 덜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신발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짠! 요거는 완전 국민 선반. 보시면 무조건 다들 아실 그 디자인이거든요. 오늘의 집의 거의 베스트셀러.
이거 자취생분들이라면 절대 모를 수가 없는 디자인이거든요, 이거? 요 나무 선반을 샀는데 색상은 그냥 내추럴 컬러로 구매를 했고 가로 팔십 센티미터에 이 단으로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요거를 신발장으로 쓰면 어떨까, 괜찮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설명서가 없네요. 그냥 일단 막, 막 해볼게요. 감으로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박아버리면 될 것 같은데? 아, 잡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 이게 렌치로 하는 거네. 이렇게 렌치가 들어있거든요. 조금 더 최대한 이렇게 조여줘야. 으악! 아! 여기도. 완성! <laughs> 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만드는데? 생각보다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얼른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딱 좋아. <laughs> 짜잔! 여기 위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화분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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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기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약간 틈 있잖아요. 여기는 우산꽂이 같은 거나 뭐 쓰레기통 같은 거? 그런 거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 켤레까지 되네. 괜찮은데요? 가성비가 진짜 쩔어요. 여기 한 만 오천 원 정도에 제가 구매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색깔이 제가 좋아하는 월넛색 같은 그런 어두운 나무색도 있었는데 바닥이 일단 어둡다 보니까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내추럴로 선택했는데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무난한 느낌? 자, 그리고 제가 조명을 처음으로 하나 샀습니다. 스탠드 조명이라던가 이런 거는 이케아 가서 한번 골라보려고 아직 주문을 안 하고 있는 건데 요거는 쬐끄만한 조명이에요. 정말 유행하고 있는 <laughs> 선셋 조명. 야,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한 가지 색깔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만달라키로 열여섯 가지 색깔로 되어 있거든요. 생각보다 작네? 여기 리모컨. 귀엽죠? 이거 한번 켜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한번 꽂아볼게요. 요런 느낌 보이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리모컨 있거든요. 오, 이거 이쁘다. 주황색에 겉에 약간 초록빛? 오, 귀여워. 괜찮죠? 이렇게 색깔이 보이세요?
이거 약간 칵테일 느낌이다. 이 색깔 너무 예쁜데? 약간 술 마실 때 이런 거 그냥 벽에다 싸주고 먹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자, 이렇게 해서 선반 조립, 작업대 조립, 신발장 조립, 그리고 조명까지 언박싱을 해봤는데 아직도 아직도 완성까지 너무 멀은 것 같아서 브이로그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꾸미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아주 아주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